네, 오늘도 반갑습니다. 네, 아, 이번에는 콤바인이에요. 콤바인 청소를 보여드릴 거예요. 이제 외부 세차는 아, 저번에 어제 보여드렸던 그런 고압 세척기로다가 아침서부터 아주 그냥 하루 종일 닦았는데 이 정도예요. 여기 트랙에 흙이 너무 많이 붙어갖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제 말린 다음에 이제 기름칠을 한번 해놓고, 아, 유압유 갖다 뿌려갖고 기름칠 한번 해놔야 돼. 그래야지 이 기계가 녹을, 녹이 안 쓰거든요. 원래는 흡기로다가 쑥 뿌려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. 폐유, 유압유나 뭐 기어 오일 갖다가 그냥 엔진오일 이런 거 갖다 쭉 뿌리면은 엄청 좋습니다. 하, 하루 종일 이 밑에 트랙에 있는 흙을 뜯어내냐고 엄청 고생했네요. 자, 아무튼 이제 내부 세차를 할 건데, 어, 다른 분들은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. 내부 세차를 이렇게 지저분하죠? 내부가. 아, 먼지도 많고. <clears throat> 내부가 엄청 지저분합니다. 이럴 때는 먼저 흡기로 갖다가 불어요. 흡기 갖다 붓고, 어우, 먼지가 많죠. 얘도 많고 엄청 많습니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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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엄청 많습니다. 아... 먼저 흡기로 싹 불어내고, 싹 불어낸 다음에 어, 아유, 아유, 먼지가 아주 엄청, 아, 먼지 있는 걸 다 끄집어내고요. 그런 다음에 흡기로 불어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먼지가 너무 많네요. <coughs> 얼추 먼지는 <coughs> 다 털었습니다. 그렇죠? 근데 이제 흙, 흙이 이렇게 묻어서 <coughs> 흙이 이제 묻어갖고 이렇게 있는데, 음, 이거를 뭘로 하냐면, 바로 바로 짜잔! 레자왁스예요. <clears throat> 이걸 레자왁스를 어, 뿌려서 닦으면 이게 다 지워지기도 하고, 또 어, 먼지가 나거나 이럴 때 여기다가 다 뿌려주면 어, 그냥 차량용 손걸레? 그걸로 그냥 쑥쑥쑥쑥 문지르면 먼지가 다 털립니다. 예, 그래서 나중에 관리하기도 편해서 저는 꼭 이양기도 그렇고 트랙터도 그렇고 뭐 굴삭기도 그렇고 세차 싹 해놓고 이걸로 싹 뿌려줘요. 뭐 어떻게 뿌리냐면 <clears throat> 잠깐만요. 보여드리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이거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를 이, 이 레자왁스를 사다가 이게 한 사천오백 원 정도 하는데 대충 뿌려요. 그냥 쑥쑥쑥쑥쑥 막 다 뿌립니다. 쑥쑥쑥쑥 쑥쑥쑥쑥 어. 뿌려요. 유리는 뿌리지 말고, 유리 뿌리면 골치 아파집니다. 어, 흙 있는 거 발판 쑥쑥쑥쑥쑥쑥. 유리 뿌리면 얼룩이 많이 남아서 절대 뿌리면 안 돼요. 그런 다음에 걸레, 수건, 수건으로 원래 이렇게 닦아주면 좋은데 전 수건이 지금 없어요. 그래서 목장갑으로 그냥 대충 대충 이렇게 광을 매깁니다. 이렇게 광을 쭉쭉 매겨요. 이게 원래 <clears throat> 햇빛 좋은 날에 쭉쭉 매기면 좋은데 오늘 해가 안 났네요. 근데 이걸 이렇게 해서 싹 계속 광을 매기면, 아이씨 미끄러워. 잠깐만 끼겠습니다. 아유, 아이, 지금 저게 없어갖고 그 삼각대, 삼각대가 없어서 화면이 지금 어지러울 거예요 아마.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해서 문질러주고, 그죠? 문질러주고. <coughs> 근데 이거를 <coughs> 단점이 뭐냐면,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, 잘 문질러줘야 돼. 다 싹싹싹 잘 문질러줘야 돼. <coughs> 물기 이, 이게 안, 안 남도록 싹싹 잘 문질러야 돼요. 안 그러면 이게 얼룩집니다 나중에. 그래서 이걸 이렇게 해서 여기도 여기 뭐 쇠, 그리고 여기 이런데, 이런데 하는데, 이런 천장, 천장 이런데 잘 문질러줘야 해요. 여기는 파리가 똥 싸기 때문에 똥 쌀 거 대비하고, 그리고 먼지 묻을 거 대비해서 하는데, 아, 유리는 절대 닦으면 안 됩니다. 에이씨, 유리 닦으면 안 되는데. 유리 닦으면 안 되고. 음, 여기다가 트리오나 이런 거를 세차를 하잖아요. 그러면 시간도 되게 오래 걸리고, 이 흙 먼지를 트리오 닦아내는, 문지르는 순간 일거리가 정말 어마어마했습니다. 그래서 저도 트랙터 내부 같은 경우는 될 수 있으면 흙을, 흙이 덩어리로 있다. 그럼 될 수 있으면 콤프로 다, 다 깨서 내보내요. 그냥 불어냅니다. 그냥 불어낸 다음에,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이거를 대충 발라요. 대충 뿌려서 바릅니다. 그 다음에, 어휴. <clears throat> 이제 이걸 문질러 주죠. 먹여야 돼요, 기름을. 이렇게 기름을 먹여야지만이 나중에 <clears throat> 먼지가 묻거나 흙이 묻어도 이렇게 콤프로 날리면 쑥쑥쑥 다 떨어져요. 이게 잘 먹질 않아요. 사실 이게 미끌미끌해서 레자 왁스가, 아, 레자 이 기름 자체가 미끌미끌해갖고, 하, 그리고 제가 <clears throat> 조금 무슨, 무슨 병이 있는데, 아픈 병이 아니라 이 비닐이 뜯거나 이런 거, 이런 걸 좀 안 좋아해요. 항상 새 것처럼 비닐 안 뜯고 쓰고 싶어서, 제 트랙터에 이제 동영상인데, 존디어 같은, 존디어 같은 트랙터에도 제가 거기다가 그 모니터, 모니터 액정 필름을 사다가, 강화 모니터 액정 필름을 사다가 오려서 갖다 붙였어요. 그래서 이게 이제 일을 하다 보면은 사실 이렇게 사람이 안 보이니까 이렇게, 이렇게 하잖아요. 이렇게, 이렇게. 그러면 여기에 이 장기스가 엄청 많이 가요. 이 흙에, 흙 때문에, 이 잔흙 때문에. 그래서 저는 거기다 아예 그냥 모니터 액정 필름 제일 큰 거 뭐 십구 인치나 뭐 이런 거, 그 큰 거 사다가, <clears throat> 큰 거 사다가 아예 붙여버리고, 그리고 모니터, 모니터에도 그 많게끔 또 남는 걸로 또 붙여버리고 그렇게 했습니다. 근데 또, 아, 또 사실 이게 한두 푼짜리가 아니고, 그래서 사실 오래 쓰면 좋잖아요. 또 팔, 팔 때도 중고로 사시는 분들이 또 기분 좋고, 왜냐면 막 장기스 나고 이런 거보다 사실 관리 잘해서 쓰면은 좋잖아요, 서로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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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, 이렇게 기름 잘 먹게끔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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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음, 에이, 안 보이네. 어떻게 잡아야 되나? 왼손으로 닦으니까 힘드네요. 난 오른손잡이인데. 이렇게 해서 기름을 잘 먹이게. 아이고. 그래서 저는, 음, 저는 모니터를, 아니, 노트북을 샀는데, 노트북이, 어, 한 삼 년? 사, 사 년 됐겠다, 사 년. 사 년 됐는데, 아직도 필름을, 노트북, 그 테두리 있는 필름을 안 뗐어요. 어, 너무 아깝고, 또 옛날에는 그런 거 하나 사려면 되게 돈이 없어서, 그래서 뭘 하나 사더라도 좀 오래 쓰는 편이고, 저는 핸드폰 사더라도 겉에 있는 필름지 잘 안 띱니다. 거의 한, 한 달 넘게 그래서 케이스에다가 필름지 안 떼고 그냥 넣어놓고 쓰고, 그래서 그렇게 쓰고 있어요. 그리고 어, 또 일 년에 한 번씩 뭐 기스나고 이러면은 그냥 보험 처리해서 또 하면은 또 새 거가 되잖아요. 그래서 그거 다시 기스 나지 않게 또 비닐이 안 띄고 다니고 그랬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게 청소가 한번 하면은 대충 할 수도 있는데, 그래도 이렇게 기름을 먹여 놓으면 다음에 청소가 좀 수월해요. 다음에 청소가 엄청 수월합니다. 이게 또 이런 거, 이런 리모컨, 이게 리모컨이 그거예요. 배출, 배출하는 리모컨입니다. 그래서 왔다 갔다 하는 거. 아이고, 잘 안 보이네. 이거 하면은 나중에 이, 이 흙이 잘 안 묻어요. 그래서 먼지가 잘 안 묻고, 어, 걸레로 대충 이렇게 닦으면, 걸레를 그 자동차 걸레 있죠. 자동차 쓰는 걸레. 그거 여기다 하나 딱 갖다 놓고 슥슥슥슥슥 이렇게 대충 문지르면 그냥 먼지, 잡먼지가 싹 없어져요. 싹. 진짜. 그리고 콤프로, 콤프 같은 경우도 콤프로 그냥 싹 불면 싹 없어집니다. 그래서 어때요? 아까보다 새 거 같죠, 이제? 자, 보여드릴게요. 반짝반짝한 게 새 거 같죠? 흙도 없고. 그죠? 이렇게 해서 쓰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쓰고, 아, 이 밑에도 여기 흙먼지가 이렇게 있는데, 자, 보세요. 이게 흙이 이렇게 있는데도 이렇게 닦으면 레자 기름은 저걸로 콤, 그 트리오로 닦거나 이런 거보다 훨씬 빨리 지워집니다, 이게. 이걸 문지르는 게 더 빨리 지워져요. 그리고 발판인데, 사실 트랙터도 저는 발판을 이렇게 닦아요. 레자왁스 뿌려갖고 싹 닦습니다. 사실 이 발판에는 레자왁스 뿌려봤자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. 왜냐면 진흙바닥이기 때문에. 운동이. 이상입니다.